안녕하세요. 스포츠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5월 18일 KBO 국내야구 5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두산 대 롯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두산은 곽빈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12일 KT와 홈경기에서 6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곽빈은 최근 3경기 연속 승리로 기세를 올리는 중이다. 4월 6일 롯데 원정에서 5이닝 6실점 패배를 당했지만 지금의 곽빈은 완전히 다른 투수다. 전날 경기에서 윌커슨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혀있다가 9회 말 김원중 상대로 간신히 한 점을 올리는데 그친 두산의 타선은 연승 기간에 호조가 날아가버린 듯한 모습이다. 전체적으로 집중력이 떨어진 모습이 나왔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인다. 3이닝 동안 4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금년 박치국에 대한 기대치를 내려놓아야 할 것 같다. 투타의 조화로 연승에 성공한 롯데는 나균안 카드로 3연승에 도전한다. 9일 한화와 홈경기에서 3이닝 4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나균안은 우천 취소 덕분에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올라오는 상태다. 작년 두산 상대로 5월 이후 2경기 연속 5이닝 미만 4실점 이상으로 부진했는데 긴 휴식이 도움이 되지 않는 타입이라는 게 더 문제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두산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빅터 레이예스의 솔로 홈런 포함 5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최근 조금씩 집중력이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결승 홈런을 터트린 레이예스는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외인 타자라고 해도 좋을 정도다. 2이닝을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김원중의 활용점정 실패가 조금 아쉽다. 전날 경기는 롯데 타선이 후반부에 터져주긴 했지만 윌커슨의 쾌투가 승리를 가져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이번 경기는 그 반대가 될 가능성이 높은 편이다. 지금의 곽빈은 원태인 못지않게 좋은 투구를 하고 있고 홈이라는 강점도 있다. 반면 금년에 나균안은 투구 내용이 여러모로 좋지 않고 원정 투구는 더 기대할 수 없는 투수라는 걸 생각해야 한다. 이번 경기 두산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삼성 대 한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하마터면 다 이긴 경기를 놓칠 뻔했던 삼성은 데니 레예스 카드로 3연승에 도전한다. 12일 NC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레예스는 최근 투구는 그야말로 에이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다. 한화 상대로 시즌 첫 등판이지만 최근 홈경기 투구가 좋다는 점에 승부를 걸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한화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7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최근의 호조를 그대로 이어가는데 성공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특히 걸리면 넘어가는 이성규의 활약은 무서울 정도다. 그러나 막판 3이닝 동안 3실점하면서 오승환을 소환해버린 불펜진은 반성해야 한다. 막판 추격이 실패로 돌아간 한화는 조동욱 카드로 연패 저지에 나선다. 1군 데뷔전이었던 12일 키움과 홈경기에서 6이닝 3안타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조동욱은 0삼진, 1볼넷이 말해주듯 생소함으로 승리를 거둔 바 있다. 194cm의 키를 잘 이용하고 있는데 이번 경기에서도 이 강점이 통할지가 관건이다. 전날 경기에서 삼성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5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원정 첫 단추는 잘 꿰었다는 점에 만족해야 한다. 9회 초 2-3 만루 동점 찬스를 살리지 못한 건 한화다운 모습일 것이다. 2이닝 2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더 이상 한승혁을 신뢰할 수 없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삼성은 비록 불펜이 흔들리긴 했지만 타격 자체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조동욱 상대로도 충분히 승부가 될 수 있을 듯하다. 이번 경기에서 삼성은 오승환은 쓸 수 없지만 나머지 투수들은 충분히 대기 상황이고 한화는 불펜이 원정에서 항상 무너질 준비가 되어 있는 팀이다. 이번 경기 삼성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NC 대 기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투타의 부진이 역전패로 이어진 NC는 이재학을 내세워 반격에 나선다. 12일 삼성과 홈경기에서 6이닝 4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이재학은 앞선 두 경기 연속 호투의 페이스를 이어가지 못했다. 작년 기아 원정에서 3이닝 7실점으로 부진했는데 이번 홈경기에서 갚아줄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전날 경기에서 기아의 차륜전에 막히면서 맷 데이비슨의 솔로 홈런 포함 4점을 득점하는데 그친 NC의 타선은 초반 경기를 쉽게 갈 수 있는 득점권 찬스를 스스로 날려버리는 우를 열심히 범하고 말았다. 7안타 9볼넷 4득점은 크게 반성해야 할 부분이다. 7회 등판의 역전을 허용한 김재열은 친정팀 사랑이 쓸데없이 지극한 것 같다. 타선의 힘을 앞세워 역전극을 만들어낸 기아는 황동하 카드로 3연승에 도전한다. 12일 SSG와 홈경기에서 5이닝 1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황동하는 조금씩 1군에서 버티는 법이 나오는 중이다. 허나 금년 선발 등판 시 홈이 아닌 원정 투구가 좋지 않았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관건이다. 전날 경기에서 NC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나성범의 쐐기 2점 홈런 포함 7점을 올린 기아의 타선은 다시금 좋을 때의 모습으로 돌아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3경기 연속 홈런을 터뜨린 나성범은 별명이 나스타가 잘 어울리는 경기력을 과시하는 중이다. 선발의 조기 강판 이후 8이닝 3실점으로 막아낸 추격조 불펜은 그야말로 놀랍다는 말 외에 할 말이 없다. 전날 경기에서 기아는 추격조 불펜 투수들을 앞세워 승리를 거두었다.
반면 NC는 타선의 부진이 컸고 이 후유증은 이번 경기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재학의 레퍼토리는 언론에 너무 노출되었고 지금의 기아는 이재학을 잡기 위한 라인업을 충분히 구상할 수 있는 레벨이다. 물론 NC의 타선이라면 황동하와 좋은 승부가 되겠지만 이번 경기에서 기아는 승리조 불펜을 동원할 수 있다. 이번 경기 기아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KT 대 LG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투수진 붕괴가 연패로 이어진 KT는 주권이 시즌 첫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12일 두산 원정에서 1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주권은 현재 선발 로테이션에 구멍이 난 탓에 임시 선발로 나서는 상황이다. 오프너의 개념도 있겠지만 문제는 선발 투수 주권의 경우 이닝과 실점이 거의 비슷한 투수라는 점이다. 전날 경기에서 LG의 투수진 상대로 로하스의 솔로 홈런 포함 5점을 올린 KT의 타선은 그중 4점이 이미 점수차가 벌어진 뒤에 나온 점수이기 때문에 의미를 두기 어렵다. 그나마 볼넷을 9개 얻어냈다라는 점에 의의를 두어야 할 듯하다. 4이닝 동안 8볼넷 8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패전조는 이게 1군 맞나 싶다. 타선 폭발로 기선 제압에 성공한 LG는 최원태 카드로 연승에 도전한다. 7일 SSG와 홈경기에서 4이닝 3실점 패배를 당한 뒤 1군에서 말소된 최원태는 11일 만에 1군 등판이다. 4월 7일 KT와 홈경기에서 5이닝 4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충분한 휴식은 분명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KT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13점을 득점한 LG의 타선은 마지막까지 꺼지지 않는 집중력을 보여준 게 훌륭했다. 막판 2이닝 동안 8득점을 올린 건 이번 경기에서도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다. 그러나 막판 3이닝 동안 6볼넷 4실점을 허용한 어린 투수들은 투수 코치에게 혼이 좀 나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LG 타선의 대폭발 때문에 KT는 팔자에도 없는 불펜 투수 6명을 써야 했다. 문제는 주권의 스태미너 문제 때문에 이번 경기도 불펜 소모가 많고 현재 불펜에서 믿을 투수는 박영현 한 명뿐이라는 점이다. 반면 최원태의 휴식은 충분하고 LG는 유영찬까지 갈 수 있는 카드 두어 장은 있다. 이번 경기 LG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키움 대 SSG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후반의 경기력 부진이 결국 석패로 이어진 키움은 이종민을 내세워 반격에 나선다. 7일 두산 원정에서 5이닝 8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이종민은 서서히 투구 패턴이 알려져가는 중이다. 특히 홈경기 방어율이 9점대를 넘어간다는 건 꽤 치명적이다. 전날 경기에서 앤더슨과 이로운을 공략하면서 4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5회 이후 집중력이 급격하게 떨어져 버린 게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다.
특히 막판 4이닝 동안 선두 타자가 계속 나가면서 득점을 하지 못한 건 시리즈 내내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 부분이다. 등판과 동시에 결승 홈런을 허용한 김재웅의 기용은 김성민 뒤에 올리면 안 되는 거였다. 에레디아의 놀라운 수비를 앞세워 신승을 거둔 SSG는 로에니스 엘리아스 카드로 연승에 도전한다. 12일 기아 원정에서 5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엘리아스는 긴 휴식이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은 모습이었다. 4월 11일 키움과 홈경기에서 6이닝 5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그때의 엘리아스보다는 지금의 엘리아스가 조금 더 안정적이다. 전날 경기에서 헤이수스와 김재웅을 공략하면서 하재훈의 결승 솔로 홈런 포함 5점을 올린 SSG의 타선은 결정적일 때 홈런이 터져준 게 역시나 SSG답다는 느낌이 들 정도다. 8회 말 놀라운 수비를 보여준 에레디아는 이 팀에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다. 이로운 강판 이후 5이닝 4안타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노경은, 조병현, 최민준을 쓸 수 없다는 핸디캡이 걸린다. 이번 경기에서 SSG는 노경은, 조병현, 최민준을 쓸 수 없지만 키움도 김성민과 김재웅 두 좌완 투수를 쓸 수 없다는 핸디캡이 걸렸다. 결국 선발의 역할이 중요한데 이종민은 평균 구속 136km의 한계점이 노출되고 있고 키움의 타선은 강속구 좌완 상대로 기복이 심한 편이다. 그리고 SSG의 타선은 공느린 좌완에게 강점을 보여주는 팀이다. 이번 경기 SSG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